그러면 보통 입양 설문지는 뭐가 있냐면 자기소개, 주로 누가 담당할 건지, 집 주소, 키워본 경험, 어떻게 키웠는지, 미래의 가족이랑 알러지가 있다면 어떻게 할 건지, 성 공부 후 입양, 견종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입양하는 게 맞기 때문에 산책, 사회화 훈련은 강아지에게 장애가 생기거나 특별한 도움이 필요하게 되더라도 평생 책임이 지실 건가? 행복한 입양을 전하기 위해 SNS 올려달라. 그리고 투투는, 저 잉글리시 불독 투투는 앞다리가 굽어 자라 평생 안 피할 수가 있고 무리한 운동이 힘들고 평생 체중 조절이 필요한 아이입니다. 관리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 집에 아이를 위한 용품은 구비되어 있나요? 미끄럼 방지 매트, 배변패드, 사료 등등 이렇게 다 동의하십니까? 이렇게 이거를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보내드려요.